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뭇잎 모양을 그라데이션을 주며 떠보도록 할게요. 채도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실로 세 가지 색의 실을 준비해 주세요. 왼쪽에 나뭇잎은 분홍색, 그리고 어, 연분홍, 흰색 이렇게 해서 사용한 것이고요. 오른쪽은 어, 파란색, 그 다음 하늘색, 흰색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사용했습니다. 색의 경계 부분은 실을 섞어서 뜨면 그냥 뜰 때보다는 경계 부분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세 가지 색이지만 다섯 가지의 시, 색을 사용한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처음 떠보시는 분들은 모여서 손뜨개 깻잎 모양 나뭇잎 뜨기라고 검색하셔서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반짝이 실이라 잘 보이지 않는 코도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준비할 실은 두 가닥의 실로 뜰 것이고요. 바늘은 어, 칠 호 바늘, 모사용 칠 호 바늘 준비해 주시고 꼭 필요한 것이 표시링입니다. 제가 오늘 어, 뜰 색은 준비한 실은요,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준비했고요. 아쿠아민트, 그 다음 뭐 쿨민트, 그 다음 흰색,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오늘 떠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두 가닥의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을 한 타래의 실을 안쪽에 있는 실 한 가닥과 바깥 테두리에 있는 실 한 가닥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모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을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가닥으로 하나의 실처럼 이렇게 모아 주시고요. 처음에는 사슬을 여덟 개를 떠주세요. 자, 실을 이렇게 링으로 감싸서 감아서 바늘 넣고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조여주고 여기에서 사슬을 여덟 개, 자, 그리고 여기서 기둥코 사슬 하나를 더 떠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 계속 나뭇잎 뜨기는 짧은 뜨기만 할 거예요. 자, 여기 코 여덟 개 사슬에 어, 하나씩 한 번씩 바늘을 넣어서 끝까지 계속 짧은 뜨기를 떠주세요. 자, 사슬 한 코 한 코마다 바늘을 넣어서 여덟 번째 코에 사슬을 떠줍니다. 맨 마지막 사슬의 짧은뜨기는 한 코에 세 개의 코를 떠줍니다. 한 코에 세 개. 자, 그리고 표시링으로 이 한 코에 세 개의 코, 어, 짧은뜨기를 했으면 가운데 코에 표시링을 걸어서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가 나뭇잎의 중간 부분을 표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돌려서 사슬의 반대쪽에도 어, 계속 한 코에 하나씩 떠주는데 어, 여섯, 여기서부터는 여섯 코를 떠주면 끝에 한 코가 남아요. 여섯 코를 떠주세요. 이제 꼬리실은 이렇게 숨겨가면서 떠주시면 나중에 실 정리할 때 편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여섯 코를 떴고요. 여섯 코를 뜨면 끝에 한 코가 덜 떠진 채로 남겨둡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단이 완성이 됐는데 그 각 단마다 십, 총 십오 단을 뜰 것이고요. 색깔별로 세 단씩, 세 단씩 반복해서 뜹니다. 자, 지금은 일 단만 떴기 때문에 이 단과 삼 단을 계속 이어서 떠볼게요. 여기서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 돌려서 이 사슬 올린 거 다음 사슬 머리에 코에 이렇게 V자 모양에서 바깥쪽에 바늘을 넣고 한 가닥만 걸어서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코에도 두 가닥이 아닌 바깥쪽 한 가닥에만 바늘을 넣고 여기도 V자에서 바깥쪽 한 가닥. 자, 계속 이렇게 이랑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표시링이 있는 바로 전 코까지 계속 떠주세요. 자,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표시링에 오면 표시링 부분은 코를 이제 표시링을 잠깐 빼둔 상태에서 이번에는 한, 바깥쪽 한 가닥이 아니라 돌려보시면 이렇게 말려있는 코가 보이는데 이 코에 두 가닥 모두 바늘을 넣어서 어, 요 자리에는 세 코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가닥 모두 걸어서 세 코를 떠주세요. 한 곳에 세 번 바늘을 넣어서 세 코를 떠주고 다시 세 코 중에 가운데 부분에 표시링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계속 같은 진행 방향으로 이랑뜨기를 계속합니다. 지금 그 이 깻잎 모양은 계속 이랑뜨기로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나갑니다. 자, 그리고 항상 끝부분에 오면 다 뜨지 않고 맨 끝에 한 코는 남겨주, 남겨두세요. 자, 이렇게 이 단을 떴고요. 다시 여기서 사슬 하나 올려주고 돌려서 삼 단을 떠주는데 삼 단을 다 뜨지 마시고요. 삼 단의 한 절반 정도 뜨고 기다려주세요. 가운데 표시링 부분에는 두 가닥을 다 걸어서 한 코에 세 개를 떠주고 표시링을 해 두셨죠. 세 코 중에 가운데 부분에 표시링 해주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두 코만 더 뜰게요. 이랑뜨기를 바깥쪽 한 가닥 걸어서 두 코를 떠주고 이제 실을 바꿔야 되는데, 실을 이제 요 색 다음으로 조금 더 연한 색 실을 여기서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이제 한 가닥만, 한 가닥만 음, 미리 실을 숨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실을 이렇게 라인에 두고 숨겨가면서 여기까지 뜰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이 정도 어, 실을 빼준다 생각을 하시고 뒷부분에 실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중지로 잡아서 여기 한 가닥 바깥에 걸고 이 실도 같이 놓아서 실을 숨겨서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계속 바깥 한, 바깥쪽 한 가닥만 걸어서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떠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을 바꿀 거라서 여기가 이제 미리 숨겨 놓은 건데요. 이 코를, 이 실을 꼬리실이 이렇게 숨겨지도록 살살 너무 확 잡아당기지 말고요. 이렇게 숨, 어느 정도 숨겨지면 이제 그만 잡아당겨 주시고, 이제 그 진한 하늘색, 여기 조금 진한 색과 연한 색 이렇게 두 가닥만 남겨놓고 진한 색 한 가닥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라주고요. 자, 이제는 이제 연한색 한 가닥, 어, 중간색 한 가닥, 진한색 한 가닥 이렇게 두 가닥만 남겨놓고 여기서 실을 감아 기둥코 사슬 하나를 올려줍니다. 그 다음 돌려서 이 꼬리실은 숨겨가면서요. 이제 다시 첫 코에 사슬 다음 여기 코죠. 바깥에 한 가닥 걸어서 짧은뜨기를 계속 이제 이랑뜨기를 하면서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삼 단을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끝부분에는 한 코를 뜨지 않고 남겨둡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이 믹스된 실로 어, 첫 단을 떴고요. 어, 앞으로 삼 단을 떠, 어, 총 삼 단을 떠야 되니까 두 개 단을 더 떠야겠죠. 반복해서 계속 이 단도 여기 이랑뜨기로 계속 떠주고 마지막 코는 뜨지 않고 이 단을 끝까지 떠주세요. 이 단도 끝에 한 코를 남기고 어, 이랑뜨기를 끝까지 떴습니다. 끝에 한 코는 뜨면 안 되고요. 다시 코 사슬 하나 올려서 저기서 삼 단을 삼 단째 여기 뜨, 뜨시는데 여기도 삼 단 절반만 뜨고 어, 여기서 기다려 주세요. 자, 삼 단째 어, 가운데 표시링을 하고 한 절반 정도 떴어요. 자, 여기서 다시 실을 바꿔주는데요. 믹스된 실에서 어, 다시 중간색 실 두 가닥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중지로 이 부분을 같이 이렇게 어, 한 라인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잡아서 이랑뜨기를 계속 떠줍니다. 바깥쪽 한 가닥과 요, 요 실도 같이 바늘 위로 올려서 한 코에 하나씩, 자, 이 실도 코라고 생각을 하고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계속 떠줍니다.
자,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다 떴고요. 그리고 이제 미리 숨겨뒀던 요 실은 여기서 이렇게 너무 세게 잡아당기지 말고 코가 어느 정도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제 믹스되었던 진한 색깔 실은 여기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간색 실 두 가닥으로 어, 어, 여기서 시작한다 생각하고 또 삼 단을 더 뜰 거예요. 여기서 감아서 기둥코 세워주고 뒤로 돌려서 이 남아있는 꼬리실은 숨겨가면서 여기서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 삼 단을 떠줄 거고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떠줍니다. 자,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삼 단의 중간 정도까지만 두 단 반 정도 뜨고 다시 두 단 반 정도 뜨고 다시 올게요. 자, 중간 색깔 두 가닥 실로 뜬 부분 어, 두 단째 뜨고 삼 단째 표시링을 지나서 한 세 코 정도 떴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또 이제 삼 계단은 중간 실과 흰색 실을 믹스해서 쓸 건데요. 이제 흰색 실에 한 가닥 하고 그 다음에 중간색 실에 한 가닥을 섞을 거기 때문에 섞기 전에 미리 이 실을 숨겨주면 뜰 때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숨겨주는 거예요. 이게 요 실을 요 라인이라 생각을 하고 여기에 실을 바늘 위에 올려놓고 바깥쪽 한 가닥만 걸어서 떠줍니다. 자, 이 이랑뜨기가 코가 잘 안 보이시거나 어, 나뭇잎 뜨기가 너무 빨리 진행이 돼서 잘 안 보이신다면은 그 아크릴 수세미로 뜬 깻잎 모양 나뭇잎 뜨기를 검색하셔서 한번 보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실을 믹스하는 방법 위주로 보여드리니까 빨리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숨겨왔던 실에 여기 꼬리실 보이시죠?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보이, 어, 살살 잡아당겨서 안 보이, 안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 멈춰 주시고요. 이렇게 돌려서 중간색 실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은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 흰색과 중간색 실을 이렇게 두 가닥을 믹스해서 자, 여기서부터 다시 삼 단을 뜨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꼬리실은 숨겨가면서 떠줄 거고요. 여기서 사슬을 하나 기둥코 세워주고 그리고 돌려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기둥코 사슬 말고 바로 옆에 요 코, 기둥 사슬 말고 그 옆에 코, 이제 첫 코죠. 첫 코에 이제 꼬리실을 숨겨가면서 계속 이랑뜨기를 여기서부터 믹스된 실로 어, 삼 단을 뜰 건데 마찬가지로 그 삼 단에 삼 단째에 조금 덜 뜬 상태에서 여기까지 계속 반복해서 어, 삼 단 덜 뜬 곳까지 표시링 지난 부분까지 계속 반복해서 떠주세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니까 삼 단을 덜 뜨시면 돼요. 삼, 이 점 오 단을 떠주세요. 그리고 이제 한 이 정도 단까지 올라오다 보면 표시링 한 곳에 여기 세 코를 이렇게 두 가닥을 떠, 걸어서 이제 코를 그냥 다 걸어서 여기서 세 코를 뜨잖아요. 이 세 코를 떠서 이게 그 다음 코에서 이랑뜨기를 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단이 이 정도 올라오면 이 세 코 뜬 그 옆에 바로 옆에 코가 이제 잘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덮여서 실수로. 저도 아까 거기가 빠져서 코가 좀 적어서 풀고 다시 했는데요. 여기를 빠뜨리면 어, 나뭇잎이 이제 좀 대칭이 아니라 한쪽이 좀 기우는 모양이 나오는데, 물론 나뭇잎의 모양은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그것도 또 매력 포인트가 될 수는 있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서, 근데 이제 좀 대칭인 모양으로 뜨려면 코를 빠뜨리지 않고 뜨는 게 예쁘겠죠. 자, 이렇게 다시 시작한 믹스된 실에서 첫 단이고요. 끝에 한 코는 뜨지 말고 남겨둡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점 오 단 뜨고 어, 거기서 다시 실을 교환할게요. 자, 이 점 오 단을 뜨고 두 단 반 뜨고 삼 단 마무리 하기 전에 이제 표시링 부분에서 세 코 정도를 더 떴습니다. 여기서 이제 믹스된 실에서 그 다음 단을 뜨기 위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제 흰색 실, 음, 반대쪽 흰색 실을 풀어서 또 여기 꼬리실을 이렇게 대줍니다.
이렇게 계속 이제 몇 번 해보시니까 이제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흰색 실을 미리 이제 숨겨두면 어, 나중에 실을 교환할 때 좀 편하게 실이 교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숨겨두고 가는 거예요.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끝에 한 코를 남겨놓고 떴으면 좀 미리 숨겨뒀던 이 실은 여기서부터 어, 살살 이렇게 안 보일 때까지, 요 실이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너무 힘껏 잡아당기면 쑥 빠지니까 살살 잡아당겨서 해주시고요. 자, 믹스된 실에서 두 번째 여기 중간 실은 여기서 잘라주세요. 이제는 이제 마지막 그 흰색만 세 개의 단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 여기 세, 그 흰색 부분에서는 코 주름이 들어가니까 어, 한 단만 일단 떠주고요. 한 단만 떠주는데 이제 여기 처음에 사슬 올려주고 요 실은 숨겨가면서 뜨는 거 아시죠? 그런데 벌써 여기서부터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이어진 게 보여요. 와, 색깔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빨리 마무리를 하고 싶죠? 빨리 마무리를 해야 하니까 어, 흰색으로 여기 같은 방법으로 한 단만 떠주세요. 자, 흰색 두 가닥으로 한 단을 뜨셨나요? 자, 한 단을 뜨고 나서 이 흰색 부분은 첫 단부터 코를 줄이셔도 돼요. 그래서 어, 변형뜨기로 끝에 두 코를 남겨 놓으셔도 되고, 첫 단을 끝, 크, 어, 나뭇잎 사이즈를 보고 끝까지 뜨셔도 되고, 끝에 두 코를 남겨서 코를 줄이셔도 돼요. 그 아크릴 수세미는 이제 첫 단은 끝까지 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두 코를 남겨 놓으셔도 되기 때문에 모양을 보시고 본인이 응용해서 줄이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단에서는 코를 끝에 가서 꼭 줄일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은 이렇게 오시면 여기 끝에 꼭 두 코 이상을 줄여야 예쁘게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단에 두 코를 남겨놓고 떠주고 올게요.
자, 두 분, 두 번째 단 끝까지 왔고요. 두 번째 단 끝에는 코를 꼭 두 단, 아, 두 코 이상을 줄여주세요. 이제 두 번째 단에서 두 코를 줄였죠. 제가 여기서 사슬을 올렸는데요. 사슬을 올리고 나서 여기 그러니까 사슬 올리고 첫 코는 스킵을 하고 두 번째 코에 첫 코는 뜨지 말고 두 번째 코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단이죠. 음, 두 번째 단에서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세 번째 코에서부터 짧은뜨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슬 올린 다음에 첫 코는 스킵, 두 번째 코에서 빼뜨기, 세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가 이랑뜨기로 이루어지고요. 자, 이제 그 마지막 삼 단째인데요. 삼 단째는 가운데 그 중, 그 나뭇잎의 중심 부분은 여기를 꼭지나 고리를 만들 거예요. 나뭇잎 꼭지나 고리를 만들 거여서 여기서 짧은뜨기를 하고 사슬을 네 개를 올려줍니다. 자, 사슬 네 개를 떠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수세미를 뜨시기 위해서 고리를 만드실 분은 고기를, 고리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냥 꼭지를 만드실 분은 사슬을 네 개만 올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 사슬에 여기 코에는 빼뜨기 한 번에 빼주고, 그 다음 아래쪽 맨 밑에 사슬에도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중심코 표시링을 했던 그 자리인데요. 지금 흰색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 어, 표시링 했던 그 자리, 같은 자리에 또 바늘 넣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코부터는 또 이랑뜨기가 계속 이어지는데, 여기가 이제 마지막 단인데요. 마지막 단은 끝에 네 코를 남겨놓고 떠주세요.
자, 끝에 네 코를 남겨놓고 떠주었나요? 그때 하나, 둘, 셋, 네 코가 남았어요. 자, 그러면 네 코 남겨놓고 그 어, 끝에서 네 번째 코에서 빼뜨기를 해주고 어, 한 번 더 그 다음 코에 빼뜨기를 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실을 잘라주는데 두 가닥을 다 자르지 마시고요. 한 가닥만 짧게 잘라주시고 나머지 한 가닥은 이렇게 실의 길이를 음, 나뭇잎 길이의 세 배 정도, 세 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실을 빼준 다음 여기를 바짝 당겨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잎맥을 줄기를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요. 짧은 실은 먼저 실을 숨겨주고요. 여기에 이제 돗바늘로 연결해서 이제 코 사이사이에 실을 이렇게 감추어주면 됩니다. 코 사이사이에 감추어서 이제 빼주고 아니, 긴 부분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긴 실은, 긴 가닥의 실은 돗바늘로 이제 실을 연결한 다음에 다시 여기도 사이사이 여기 짧은뜨기를 했던 이 코 사이를 지나서 한 번에 못 지나면 두 번에 걸쳐서 요 가운데 꼭지 부분이 시작됐던 여기까지 실을 숨겨서 끌어줍니다. 자, 여기 이 근처까지만 와도 상관이 없어요. 꼭 가운데 그 코가 아니어도 되고요. 여기까지 왔으면 이것을 다시 돌려서 이제 사슬이 보이는 앞부분처럼 보이는 곳으로 돌려서 여기 꼭지 부분에 그 표시링을 했던 자리 있죠. 여기에 바늘 넣고 뒤쪽에 실을 걸어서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보면 표시링을 한 곳들은 아무래도 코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구멍이 이렇게 숭숭 이렇게 당겨 보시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여러 가닥이 들어가서 좀 구멍이 뻐끔뻐끔 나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이 부분마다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벌려 보시면은 보이거든요. 여기 바늘 넣고 빼뜨기, 그리고 다시 그 밑에 코도 바늘 넣고 빼뜨기를 하는데, 이 부분을 너무 느슨하지 않게 조금은 타이트하다 싶을 정도로 해주시면 나뭇잎이 조금 더 이제 그 입체감 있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떠두면 얘가 이렇게 평평해 보이는데 좀 입, 음, 타이트하게 떠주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타원이 입체감 있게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자, 그래서 너무 느슨하지 않도록 좀 타이트하다 싶을 정도로, 또 너무 바짝 당기면 그렇지만 그래도 느슨하지 않게, 느슨하지 않도록 조금은 타이트하게 그 표시링을 했던 자리마다 계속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 끝까지. 그리고 마지막 표시링 자리까지 왔으면 거기서 빼뜨기를 어, 저는 여기서 항상 끝냈는데 뭐 더 이어서 하시고 싶으면은 더 이어서 하셔도 되겠죠. 본인 취향이니까요. 되게 끝 이렇게 잡아당겨서 이제부터는 이제 실을 숨겨서 마무리를 해주면 사이, 코의 사이사이에 이제 바늘 넣어서 이렇게 예쁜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나뭇잎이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제 작은 꽃을 떠서 이렇게 달아주셔도 되고요. 그냥 이 상태로도 충분히 음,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